와, 진짜 귀엽다.
아, 네네네.
오키야, 이모가 우유 준대.
오키까? 오키 간식?
오키가? 지 건지 알아. 냄새가 좋아?
근데 얘 지금 표정 보니까 지 건 줄 알아.
어, 아는 거야.
어, 신기하다.
어, 약콩 두유가 아기들 것도 있구나.
애들 건가 봐. 아, 펫밀크야.
신기하다. 아, 잘 먹는다.
이거 인절미.
맛있어? 야, 이거 진짜 칼로리 대박이겠다. 헉, 이게 다 떡이야? 진짜 맛있다.
음.
아니, 떡은 위에밖에 없는 거구나.
어, 어.
그치, 이게 다 떡이면 완전 칼로리가 그냥.
내 떡 아니어도 칼로리는.
이거 너무 맛있다.
어, 진짜 맛있다, 이거. 이 크림이 약간 인절미 맛도 나네?
음.
아, 밀가루 같은 건가?
어, 여기는 또 떡 아니야, 떡 이거?
아니야, 빵 같은 거 아니야?
음. 자네도 하나 드실 건가?
아, 이거 진짜 대박 맛있다.
너무 맛있다, 이거.
나 지금, 아, 무슨 단식은 무슨. <laughs> 지금 엄청 터지는 이거 먹으니까.
얘 완전 조그맣다. 귀여워.
아이고, 싫어.
오키야. 오키 반만 해. <laughs> 가자. 오키야. 오키.
그러니까 프리지아 얼마예요? 프리지아 얼마예요? 아, 네. 튤립 얼마예요?
튤립 어떤 거요? 잘 색깔만 다르게 좀 틀리니까. 어떤 거?
분홍색.
아, 분홍색 그건 10,000원.
분홍.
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.